안녕하세요, 예유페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놀이터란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았어요. 자, 이 서버는 악어의 놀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서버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시죠. 서버 주소 복사, 서버 resource pack 사용 완료. 자, 일단 접속을 했는데 튜토리얼이랑 그런 게 딱히 없네요. 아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점이 있는데 만물상을 통해서 여러가지 아이템을 구매하고 판매할 수 있고요. 만물상의 부인한테 또 여러가지 아이템을 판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어, 일단 Shift F를 누른다고 해서 메뉴가 나오진 않고 어, 글씨체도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여기가 스폰 장소인데 이렇게 보시면 상가가 공실이거든요. 이 상가를 구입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가게를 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유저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자원월드가 딱히 없다고 합니다. 자원월드를 따로 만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허수아비도 있고요. 야, 근데 이거 슬래시 스폰을 쳐도 스폰이 안 가진다. 어, 좀 빡센데? 자, 그리고 슬래시 직업을 치시면 직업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평생 가는 거구나. 어디 보자. 어, 저는 농부로 하겠습니다. 농부를 선택한 이유가 이 전직소에 보시면 이 농부 이 차를 보면 평생 신속 이 효과가 부여된다고 하거든요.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자, 어디 양지 바른 곳에 한번 터를 잡아봅시다. 여기가 비어있네. 여기 스폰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볼게요. 오케이. 야, 먹었어 먹었어. 일단 여기가 제 땅입니다. 진짜 명땅이죠. 자, 슬래시 도움말을 치면 여러가지 도움말들이 나오는데 슬래시 수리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수리창이 나오거든요. 여기다가 이렇게 도구를 이렇게 올려두시면 가격이 뜨면서 수리를 할 수 있고요. 슬래시 특수 레시피를 치시면 이렇게 특수 레시피 창이 나와서 여러가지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어, 이렇게 땅을 초대할 수도 있고 슬래시 날짜를 치시면 마인크래프트 세계의 계절이랑 날짜를 알 수 있어요. 오케이. 이렇게 슬래시 수표 가격 입력하시면 수표가 발급이 되거든요. 어, 이렇게 보시면은 영 원짜리도 <laughs> 발급이 되고요. 아, 이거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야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스텀 작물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. 아, 이거 보시면 이렇게 말풍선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오케이. 모드 아닙니다. 이게 보시면 이 서버가 지금 정식 오픈을 한 게 아니라 베타를 잠깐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초기화를 해서 정식 오픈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빨리 정식 오픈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아, 이거 스폰으로 이동이 안 되고 막 이랬잖아요. 이 만물상의 부인에서 이동서를 가셔서 여기서 이렇게 귀환서, 집 지정서, 집 기환서 이런 게 있어요. 뭐 이런 걸 구매를 하셔서 뭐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약탈권을 통해서 하루에 세 번까지 여러분들이 약탈을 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어, 사실 제가 악어의 놀이터를 안 봐서 뭐 비슷한 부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건 뭐 시청자분들이 판단해 주시고 아직까지는 베타라고 하니까. 근데 이거 뭐 영상 올라갈 때쯤에는 이미 오픈하지 않았을까요? 정식 오픈 때는 더 발전했으면 좋겠네요. 뭐 글씨체라던가 메뉴 화면이라던가 이런 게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까지 에피였습니다. 치아. 오늘은 여기까지. 예바 예바 유베.